여러분, 까치도 밥이 있다는 거 아시죠? 예, 까치밥이 바로 이게 까치밥입니다. 여기 까치밥이잖아요. 감이 이제 홍시가 다 돼가지고 잘 익은 거 꼭대기에 몇 개 남겨놨는데, 예, 그 중에 이제 요 까치가 먹습니다. 그 다음에도 보면은 이게 사진을 찍은 건데 여기 까치가 이제 두 마리예요. 까치밥이 하나, 둘, 셋, 넷, 한 5개 정도 있는데 이건 거의 다 먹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된 겁니다. 하여튼 이 까치밥은 사람들이 감을 다 따지 않고 까치도 먹게끔 몇 개를 남겨 놓은 것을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도 까치에 대해서 이렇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런 것들을 남겨 놓습니다. 늘 남겨놓더라도 몇 개 아니게 남겨놓죠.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니까. 여기 이제 까치밥입니다. 영화 스페셜 포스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건 사상 최대의 구출 작전과 관련된 그런 영화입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에 의해 가지고 이제 체포되어 있는 불란서 종군 여기자 엘자가 있습니다. 체포돼 가지고 구금되어 있으니까 불란서 쪽에서는 이 여인을 구출해라, 이래 이제 특명이 내려졌고, 이 특명에 따라서 이제 불란서의 최고로 강력한 외인 부대 한 팀이 이제 여기 구출 작전에 동원이 되게 됐습니다. 거기 캡틴도 있고 그 밑에 한 대여섯 명의 이런 이제 군인들, 대단한 실력을 가진 부대원들이죠. 이런 대원들이 이제 참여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구출은 주민들의 호응을 얻어가지고 구출을 했는데, 구출해가지고 이제 탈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철수를 해야 되는데 이 철수팀이 있는데 그 팀하고 이제 이 통신을 해야 되는데 이 통신이 <laughs> 두절이 돼버린 거예요. 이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들이 탈레반에 의해 가지고 이제 알려지게 되고, 그래가지고 추격을 당하고 이러면서 이제 탈출을 해가는 그런 과정을 그린 영화입니다. 보니까 뭐 이제 총격전도 벌어지고 이러면서 그렇게 최고로 강력했던 그 외인 부대 팀들 가운데서 한 두세 명이 이제 총에 맞아 죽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상도 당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도망가다 보니까 어디로 도망가는가 하니까 높은 산으로 도망갔는데 이건 진짜 높은 산으로 가버렸어요. 한 1500m가 넘는 이런 산 같은데 거기는 그냥 만년설 같은 것들을 있는 이런 산으로 이제 도피, 그걸 넘어가야 되고만.
이러다 보니까 추워가지고 이 여인도 데리고 기자 젊긴 하지만 여인이잖아요. 이 여자가 총에 맞으면 안 되게끔 되고 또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하여튼 이 여자를 보살피려고 하는데 모든 정력을 쏟으면서 그 중에서 부상당했던 군인은 거기서 이제 동사를 해버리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넘어오게 되는데 겨우 이제 국경 산까지 이제 오게 되다 보니까 세 명만 남는 거예요. 여기자 하나하고 캡틴하고 또 이제 부상당한 부대원. 이 부상당한 부대원을 버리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부축해서 가려 그러니까 산길 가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산 이제 정상을 쭉 가다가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다 보니까 거기 아프가니스탄의 산들은 돌들이 많은 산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돌사태가 막 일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부대원 둘이는 그 돌사태 돌들이 막 이 발을 뭉개고 거기에 몇 개가 쌓이고 이래가지고 다 부상을 당한 거예요. 겨우 돌을 치워가지고 이 여기자가 같이 내려가자 그래도 하는데 이 남자들은 같이 내려갔다가 다 죽게 생겼으니까 당신만 가라고, 우리 절대로 우리는 이제 부상당해서 못 움직인다고 겨우겨우 설득해가지고 이제 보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여자가 이제 산을 내려가가지고 보니까 저기 광야 같은 평지가 쫙 벌어져 있는데 거기를 이제 간신히 걸어가다가 기진해가지고 쓰러져가지고 거기서 정신을 잃고 날은 저물고, 그 다음날 저기서 트럭, 타이탄 트럭 같은 트럭이 한 대가 쫙 오는 거예요. 와가지고서 이 여자를 발견해가지고 병원에 가가지고 가료를 시켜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 정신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불란서 장관은 이 여자를 이제는 비행기를 태워가지고 이제 고국으로 보내자 말이에요. 이래가지고 막 보내려고 그러는데 이 여자는 안 갈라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거기 자기를 구출해준 그 두 사람이 저기 부상당해가지고 저쪽에 있는데 산에 있는데 그거를 버리도 어떻게 가느냐 말이에요. 그래도 장관은 그냥 보내려고 그러는데 이 여자는 버티는 거예요. 마침 그때 이제 그 팀, 전체 팀 가운데 대장이 이제 와가지고 이 여자를 이제 여자가 반갑게 맞으면서 거기를 이제 업혀요. 업혀가지고 헬기로 이제 타고서 같이 이제 거기 찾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두 명을 발견해가지고 겨우 그 두 명까지도 구출하는데 그 마지막 장면인데 하여튼 그 구출할 때 얼마나 이 여인이 눈물을 흘리고 기뻐하고 그러면서 포옹하고 그러면서 하여튼간에 구출해가지고 이제 돌아오는 이런 장면으로 영화가 끝나더라고요. 살아남아야 구원을 받는 것 같아요.
살아남은 자의 슬픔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독일 시인 베르톨트 브레히트라는 시인의 시입니다. 물론 나는 알고 있다. 오직 운이 좋았던 덕택에 나는 그 많은 친구들보다 오래 살아남았다. 그러나 지난밤 꿈속에서 이 친구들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 그러자 나는 자신이 미워졌다. 이른 가을이라는 닉네임으로 어떤 분이 이 글을 소개하면서 그 다음에 자기의 생각을 거기다가 또 이은 글이 있는데 그 글이 또 아주 정곡을 찌르는 글 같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든 살아남은 자가 강한 자이든 살아남는 것만이 끝이 아니다. 왜 살아남아야 하는가가 문제이다. 왜 살아남아야 하는가가 문제이다. 살아남은 자의 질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남은 자에 관한 사상이 이 질문에 빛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이 남은 자가 뭐냐? 남은 자의 사상을 선지자 가운데 최고의 대선지자인 이사야 선지자가 이것을 강력하게 선포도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사야서 이사야 전반부에 보면은 남은 자에 관한 이야기들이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남은 자에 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정리를 이렇게 해보면은 어떤 식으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선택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과 언약을 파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도 아니하고 배역해가지고 부정과 부패와 타락과 이런 음욕 속에서 그냥 살아가고 있는 이런 존재들이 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세워놓은 것이 있는데 이 공의의 기준에 의하면 파멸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작정이 됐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작정된 대로 이제는 멸망당하게 되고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근데 이러한 민족적인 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긍휼이 많으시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소수의 남은 자들을 살려주시게 될 것이다.
이 남은 자들은 하나님을 진실하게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철저하게 순종하는 자기 전체를 가지고 신성을 회복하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새롭게 싹이 나고 꽃이 피게 될 것이다. 놀랍게도 이 이사야 선지자는 남은 자 사상을 이야기해 주는데 아주 그림을 그리듯이 그렇게 화상 언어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많으냐? 바다의 모래처럼 많다는 거예요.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지라도 소수의 남은 자만 구원을 받는다. 이 소수의 남은 자가 도대체 얼마나 소수가 될 거냐 할 때에 아까 이야기해 준 것처럼 저렇게 우린 감나무지만 그쪽엔 감람나무, 올리브나무 다 털고 나면 꼭대기에 몇 개가 달려 있는 것 같다. 이런 정도의 남은 자가 될 것이다. 그 다음에도 보면은 이 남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무성한 나무가지에 너댓 개의 그러한 열매로 남아있는 것처럼 그렇게 남아있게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 산 꼭대기에 깃발이 여기 하나 있어요. 이건 우리나라인데 하여튼 여기 이 깃발이 있는데 이 깃대가 여기 딱 하나 있잖아. 산마루의 깃대와 같이 남은 자가 그렇게 소수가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보면은 이거는 이제 만리장성에 있는 중국기예요. 만리장성의 중국기도 곳곳에 기가 꽂혀 있는 건 아니고 이 기는 하나가 있고 여기 겨우 또 하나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깃대가 몇 개밖에 없다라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여기는 이제 스위스예요. 스위스에 보면은 거기에 이제 스위스 기가 하나가 꽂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몇 개 했는데 이거는 이제 어디 핀란드인지 어디 기 같아요. 이 기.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거는 미군들이 이제 아마 그 산을 빼앗고서는 거기에 이제 미군 기를 세우는데 산 꼭대기에 미군기 몇 개 세울 거 없잖아. 한 개밖에 안 세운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남아있는 것들은 이 과일들 다 따고 난 다음에 까치밥처럼 몇 개 남아있든지 다 올리브나 열매는 작지만 다 털어놓고서도 그것도 몇 개 달려있는 것처럼 그렇든지 이렇게 산정상에 깃대처럼 이렇게 한두 개씩 꽂혀 있든지 이렇게 소수로 남아있게 될 것이다.
이 이사야의 말씀은 예언적인 말씀인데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가지고 바벨론이 침공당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고, 나라도 다 멸망당하고 성전도 황폐하게 되고 불타버리고 다 파괴되고, 그리고 남은 자들 가운데 제법 괜찮은 사람들, 젊은 중년들, 청년들 가지고 다 노예로 잡혀가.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은 소수만 남아있게. 그 남아있는 자들은 또 이 잡혀간 사람들 가운데 노예 생활하다가 거기서 이제 남아있는 소수들이 결국은 또 돌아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남아있게 될 것이다. 근데 이 남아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사야가 그럼 어떻게 이거를 알게 되느냐 할 때에 이사야는 물론 하나님의 감동과 계시에 의해서 알게 됐겠지만 이미 역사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과 남은 자가 있다는 것들이 역사 속에 교훈으로 드러났거든요. 여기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 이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죄악이 관영했어요. 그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이 심판하시게 되는데 그때 누구만 살아남았습니까? 롯과 그의 딸들만 살아남았어요. 사위도 농담 안 하고 웃긴다 그러다가 다 죽었어요. 얼마나 소수의 남은 자들입니까? 근데 여러분, 이 소돔과 고모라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이전에는 무슨 사건이 있었나요? 물로 심판할 때에 이게 노아 방주 사건이 있잖아요. 노아 방주를 만들고 노아의 방주를 만드는데 거기에 누구만 삽니까? 노아의 가족들만 살게 되는 거예요. 소수만 살아남았던 이런 교훈들이 있어서 이 교훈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새롭게 그 현실 속에서 우리도 이렇게 남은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들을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이렇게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고 남은 자들이 돌아왔을 때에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남은 자들의 슬픔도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어요? 베르톨트 브레히트처럼. 근데 남은 자들의 각오도 있을 수 있다. 남은 자들이 내가 왜 살아남아야 했는가?
그래서 남은 자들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정말 그런 비참한 참상을 보고 겪게 되면은 정말 눈이 번쩍 뜨이게 될 것이고, 뒤통수에 그냥 홍두깨로 뒤통수를 강타당하지 눈이 번쩍 뜨이는 이런 경험들을 했을 거라는 거예요. 내가 과거처럼 그대로 살면 안 되는구나. 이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역사의 주 하나님만을 진실되게 섬겨야 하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순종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게만 희망을 두고 하나님을 목숨처럼 사랑하면서 내 전 존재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구나. 이렇게 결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된 남은 자들을 통해서 새롭게 이스라엘이 회복되게 되는 것이고, 이런 경험과 사건들이 그 이후에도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은 결국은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면 종말의 사건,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을 하실 때에 그 사건과 이것이 연결되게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기독교인들이 바다의 모래처럼 그렇게 많다 하더라도 이제 종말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될 것이다. 그때는 남은 자만 하나님을 진실되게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나의 목숨과 생명처럼 섬기는 이런 사람들만 하나님에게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살아남게 될 것이다. 이 이사야의 남은 자 사상이 이렇게 대단했는데, 이 사상이 누구한테 가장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는가 하면은 기독교인들 가운데 최고로 위대한 사도 바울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아까 우리가 로마서 나중에 읽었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서 바로 이 이사야가 이야기한 남은 자의 사상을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성경 구절로 인용해가지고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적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1차적으로 그것이 이제 우리 기독자들에게도 그대로 전달이 될 수가 있게 됩니다. 거기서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사야는 남은 자가 돌아올 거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가 거기서 구사일생으로 돌아오게 되는 남은 자들이 있을 거다 그랬는데, 이 사도 바울은 남은 자만 돌아온다고 안 해요. 남은 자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종말론적인 사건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은혜로 믿음으로 이제 주님을 영접한 남은 자가 있게 될 거다.
이런 남은 자들은 그냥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죽은 믿음도 있고 산 믿음도 있고 구별이 됩니다. 관념론적인 믿음이 있지만 몸으로 삶으로 실천해가는 믿음도 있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랬어요. 죽은 믿음도 있고 행함이 있는 산 믿음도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믿음, 우리 하나님과 살아있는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이러한 믿음을 갖는 남은 자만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민족들도 이렇게 멸망당하면서 남은 자들이 소수가 살아남았는데, 우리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목에 힘줄 게 없어요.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망으로 여긴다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경홀히 여기고 무시한다든지 이렇게 했다가는 우리는 더 참혹한 참상을 맞이할 수도 있는 거예요. 종말의 때, 마지막 때는 그런 때가 된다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이 아무리 바다의 모래처럼 많더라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들, 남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은 남은 자의 사상으로 경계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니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은 자 사상은 그 정도 수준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교회에 나올 수 있어요. 다닐 수 있어요. 근데 교회에 알곡신자만 있습니까? 쭉정이도 있잖아요. 교회 나온 사람 다 구원받는 사람 쭉정이도 다 구원받게 될 텐데 누가 알곡이 되는 겁니까? 누가 남은 자가 되는 겁니까? 남은 자는 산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들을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사랑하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는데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독생자의 십자가의 공로로 내가 변화를 받아서 구원을 받는구나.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믿음은 감사하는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감사하는 믿음, 사랑으로 역사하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행함이 있는 믿음이고 산 믿음이 됩니다. 그냥 어영부영 교회 다니거나 교회 나왔다가 그냥 가거나 아무 주의 일도 하지 않거나 이러면서 구원받는다는 생각은 이거는 언어 도단의 생각일 뿐입니다.
우리가 조금 힘들고 어렵고 그렇다 하더라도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면서 신앙생활을 행동으로 잘 해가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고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됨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면서 감사하는 행동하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히 하늘나라의 남은 자가 바로 우리가 되게 되는 겁니다. 우리 길벗교회 식구들은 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남은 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